11월 첫째 주일 예배 대표 기도문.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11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전에 모여 예배드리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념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0달 동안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건강과 평안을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드리며, 남은 두 달 세웠던 계획과 기도 제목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돌아보며 부족한 부분은 주님의 은혜로 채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실의 계절을 보내며 우리의 삶에도 귀한 열매가 맺히고 감사와 사랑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의 열매가 가득하여 서로를 세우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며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청년들과 다음 세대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그들이 이 시대의 도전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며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청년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더하시고 믿음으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 전쟁, 테러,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재해와 갈등 속에서 두려움과 상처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분쟁과 폭력을 멈추고 평화와 화합이 길로 이끄시어 서로를 돌보고 존중하는 사랑의 세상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절망과 고통의 한가운데서 주님께서 희망의 빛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삶에 평화와 회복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세상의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히 군복무 중인 청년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허락하시고 이 나라를 섬기는 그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길 간구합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도 지혜를 주시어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정직한 지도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추워지는 계절 속에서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장, 직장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시어 감기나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사업과 일터에는 번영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각 가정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느끼는 계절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일터에서도 주님께서 지혜와 힘을 주시어 맡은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풍성한 결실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11월 첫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의 전에 모여 예배드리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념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10달 동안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건강과 평안을 허락해 주셨음을 감사드리며 남은 두 달 세웠던 계획과 기도 제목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돌아보며 부족한 부분은 주님의 은혜로 채워 한 해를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실의 계절을 보내며 우리의 삶에도 귀한 열매가 맺히고 감사와 사랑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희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의 열매가 가득하여 서로를 세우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참여하며 세상 속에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청년들과 다음 세대의 믿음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그들이 이 시대의 도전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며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청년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더하시고 믿음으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자연재해, 전쟁, 테러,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재해와 갈등 속에서 두려움과 상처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안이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분쟁과 폭력을 멈추고 평화와 화합이 길로 이끄시어 서로를 돌보고 존중하는 사랑의 세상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절망과 고통의 한가운데서 주님께서 희망의 빛이 되어주시고 그들의 삶에 평화와 회복이 찾아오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세상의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히 군복무 중인 청년들에게 건강과 안전을 허락하시고 이 나라를 섬기는 그들에게 힘과 지혜를 주시길 간구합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에게도 지혜를 주시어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정직한 지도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추워지는 계절 속에서 성도님들의 가정과 사업장, 직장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께서 건강과 안전으로 지켜주시어 감기나 질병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사업과 일터에는 번영과 기쁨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각 가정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게 느끼는 계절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일터에서도 주님께서 지혜와 힘을 주시어 맡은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풍성한 결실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